1월 6일 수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 성령을 많은 사람들 위해 동시에 부어주십니다. 이것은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신 놀라운 사건입니다. 성령 충만은 노예와 자유인, 남녀노소의 차별이 없습니다. 성령을 받은 이 모두가 하나님의 참된 백성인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21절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것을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과 성령 충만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까? 주님을 찾는 자가 주님의 은혜를 덧입는다는 이 성경의 분명한 증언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은 계층과 인종, 나이와 재력 유무에 상관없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 복음 전파의 대상에는 한계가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 또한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할 수만 있는 대로 차별 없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에 전심전력하는 복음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로 양육받게 하셔서 돈과 쾌락의 신이 되어버린 이 시대의 죄악된 풍조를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만나 평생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을 발견하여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펴신 팔로 안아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선교지 가운데 하나님 은혜와 인도하심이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읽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